모델 배윤영입니다. Family, Love, Pet, 코코 크러쉬. 연이는 저희의 새로운 가족이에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식당 이름이 배연식당이에요. 거기 앞에서 발견이 되었고 저희랑 가족이 된 친구예요. Family, Love, Pet, 코코 크러쉬.
패션 일러스트레이터 임수아입니다. 다양하고 아주 멋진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패션 위크에서 제가 직접 보고 제가 느끼고 서로 오가는 에너지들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패션 위크에 가게 됐어요. 아름답다는 이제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눈빛이 굉장히 강한 매력을 주거든요. 상대가 가진 눈빛에 따라서 제가 압도당하면 그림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저한테는 눈빛이 가장 아름다운 부분인 것 같아요. 패션, 패션, 코코 크러쉬.
저는 플로리스트 김영신입니다. 제주도 같은 대자연에서 영감을 받다 보니까 꽃 스타일도 굉장히 러프하면서 내추럴한 면을 띠는 것 같아요. 저의 작업을 통해 행복한 기운을 전하고 싶어요. Smile, love, happy, COCO CRUSH.